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압살롬의 시체를 처리하는 요압과 승전보를 전하려는 아히마아스. 사무엘하 18장 16절부터 23절 말씀. 그리고 요압이 나팔을 불자 그의 부하들은 이스라엘군을 더 이상 추적하지 않고 돌아가 압살롬의 시체를 숲속의 깊은 구덩이에 던져넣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쌓았다. 한편 이스라엘군은 다 자기들 집으로 도망치고 말았다. 압살롬은 살아있을 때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왕의 골짜기라는 곳에 자기 기념비를 세웠다. 그리고 그는 그 기념비를 자기 이름을 따서 압살롬의 기념비라고 지었는데 그것은 오늘날까지도 그렇게 불려지고 있다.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요압에게 내가 달려가 여호와께서 왕의 원수를 갚아주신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하자 요압이 지금은 안 된다. 왕의 아들이 죽었다는 것은 왕에게도 좋은 소식이 못 된다. 너는 다른 날에 그 소식을 전하여라 하였다. 그리고서 요압이 어떤 구스 사람에게 네가 가서 왕에게 본 것을 전하여라 하자 그는 요압에게 절을 하고 달려갔다. 그때 아히마아스가 요압에게 말하였다. 나도 가게 해주십시오. 네가 무엇 때문에 가려고 하느냐? 내가 이 소식을 전한다고 해도 상을 받지 못할 것이다. 어쨌든 나를 좀 보내주십시오. 그게 소원이라면 가거라. 그러자 아히마아스는 지름길로 들을 지나 구스 사람을 앞질러 갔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전쟁의 승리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압살롬이 죽자 이스라엘 군은 흩어지고 전쟁은 끝나게 됩니다. 요압은 압살롬의 시체를 구덩이에 던져 돌무더기로 덮어버리고 승전보를 전하려는 아히마아스의 요청을 거절하고 구스 사람을 보냅니다. 아히마아스는 다시 요압에게 간청하고 승전보를 전하러 서둘러 떠납니다. 승리한 요압은 압살롬의 소식을 다윗 왕에게 전하기를 주저하지만 승리의 기쁨에만 도취된 아히마아스는 빨리 이 소식을 전하고 싶어합니다. 좋은 일일지라도 누군가에게는 슬픔일 수 있음을 헤아려 내 감정에 도취되지 않고 항상 신중히 배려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의 승전보는 아히마아스처럼 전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복음의 증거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사망 권세의 전쟁의 승전보의 주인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